안녕하세요. 디지털 코치 유장휴입니다. 오늘은 즉문즉답을 패러디한 즉문즉동 시간입니다. 즉시 질문하면 즉시 동영상으로 답을 해결해 드리는 역할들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질문은 유튜브에 이 동영상을 이 스마트폰으로 올리고 싶은데 어떻게 올리냐 라고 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화면을 보면 지금 스마트폰 어플에 유튜브 어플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을 거예요. 이건 기본 어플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동영상을 올리시려면 기본적으로는 유튜브 어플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유튜브 어플 이렇게 딱 눌러보시면요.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유튜브 어플에서 이렇게 검색을 누르셔가지고 지금까지 동영상을 보셨을 텐데, 보는 게 아니라 업로드하겠다, 동영상을 업로드하겠다 라고 하실 때는요, 옆에 있는 여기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카메라를 이렇게 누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이 쭈루룩 보여지는데, 아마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허용을 눌러다오, 뭐 허용 몇 개를 눌러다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허용, 허용, 허용을 누르셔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영상이 보이도록 하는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영상을 찍은 게 가장 위에 이렇게 배치가 되고요. 저는 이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걸 터치를 하시면, 자, 기본적으로 올릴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 영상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해줘야겠죠. 보시면 제목, 설명, 그 다음에 공개 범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로 제목에다가 저희가 여기다가 뭐 오늘 아침 풍경 해볼까요? 풍경 이렇게 올리시고, 설명에다가는 뭐 꽃사진, 네, 이렇게 올렸습니다. 제목과 설명은 다른 유튜브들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올렸는지 참고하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요, 여기 있는 개인정보 보호가요, 동영상의 공개 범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개하면 모든 사람들이 보겠다, 그리고 비공개는 나만 보겠다라는 그 뜻이고요. 이 밑에 있는 미등록은 링크가 있는 사람들에게만 보여주겠다는 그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연습이니까 이 미등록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목, 설명, 공개 범위까지 완성이 되고, 위에 있는 파란색인 아이콘을 누르면 업로드가 됩니다. 유튜브에. 자, 그런데 조금 더 편집을 좀 하고 싶다, 영상의 퀄리티를 좀 높이고 싶다라고 하면요, 세 가지 편집 도구가 있어요. 예를 들어 첫 번째로 여기 보이는 게 편집 영역들을 정하는 겁니다. 앞에 뒤에를 이렇게 조절하시면서 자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앞에 뒤에가 편집이 달라지면 영상을 조금 더 예쁘게 만드는 보정 효과가 있는데요. 보정 효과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보정 버튼을 누르시면 색깔이 변해지죠. 네, 조금 더 원하는 색상값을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네, 원하는 톤을 이렇게 만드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잔잔한 음악을 좀 넣고 싶다라고 하면요, 여기 있는 네, 음악 표시, 음표 표시 누르시면 여기 있는 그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네, 미리 듣기가 이렇게 가능합니다. 누르시고 그렇죠? 근데 이게 마음에 들어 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음악을 삽입하는 방법은 여기 플러스 표시를 누르시면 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음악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잘 들어가네요. 자, 혹시 목소리가 들어간 분들은요, 내 목소리와 음악들의 크기를 조절을 하고 싶다라 하신 분들은요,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원본, 즉 목소리를 크게 할지 음악을 크게 할지라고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누르시고 마지막으로 다 준비가 되셨다면 위에 있는 파란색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업로드를 시키시면 됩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자, 지금 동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95% 처리가 됐습니다. 이게 100%가 되면 네, 다 올라갔다는 이야기입니다. 보통 이제 이게 15초짜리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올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혹시 긴 영상을 올리실 때는 와이파이가 잘 되어 있는, 혹시 데이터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은 와이파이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영상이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럼 이 영상이 어디에 올려져 있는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올렸으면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유튜브 어플에 들어오시면요, 이쪽 오른쪽 아래에 라이브러리라고 보여 있는 폴더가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보시면 기록 밑에 내 동영상이라고 보이시죠? 내 동영상을 누르시면 내가 지금까지 올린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을 가끔은 지우기도 하고 뭐 수정을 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한테 주기도 하는데, 그 부분은 어디 있냐면 영상 바로 옆에 있는 이렇게 더보기 표시, 네, 점 3개 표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밑에 걸 한번 해볼게요. 제가 두 개를 올려서 네, 여기 있는 걸 눌러주시면 삭제하실 땐 삭제, 제목이나 내용을 수정하실 땐 수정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다른 사람한테 퍼 날리기를 하겠다 공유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저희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이 유튜브의 동영상 업로드하는 방법을 지금까지 한번 배워봤습니다. 즉문즉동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